2016년 일본의 출생아 수는 98만 명으로 곤두박질 쳤다. 처음으로 100만 명의 벽이 무너진 순간이었다. 그러나 이 수치는 어떤 한 사람이 이미 수십 년 전에 예고한 숫자였다. 1997년 그는 한 문장을 남겼다. 2025년 이전 일본의 신생아 수는 100만 명 밑으로 떨어진다. 그리고 그는 틀리지 않았다. 놀라운 건 그는 통계학자도 정부 관계자도 아닌 소설가였다. 하지만 그의 글은 소설이 아니었다. 그는 기술과 경제, 소비와 인구 변화에 이르기까지 시대의 흐름을 정교하게 예측했고 그의 시선은 미래를 꿰뚫었다. 그리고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더 충격적이었다. 이대로 가면 일본은 한국에 추월당한다. 그의 이름은 사카이야 다이치, 전직 관료 출신이자 경제 분석가였고 동시에 수많은 베스트셀러를 집필한 작가였다. 그는 평생을 미래를 기록하는 데 쏟았고 죽기 전까지도 이렇게 경고했다. 다음 시대의 중심은 한국이 될 수도 있다. 지금 그의 경고는 단순한 허구가 아닌 현실이 되었다. 1975년 일본 서점에 다소 낯선 제목의 책 한 권이 등장한다. 그것은 단카이 세대라는 개념을 세상에 처음으로 알린 작품이었다. 단카이는 쇠붙이처럼 한 덩어리로 뭉쳐있는 세력을 뜻하며 1947년부터 1949년 사이에 태어난 1차 베이비붐 세대를 지칭한다. 사카이야는 이 집단이 단순한 연령층이 아니라고 했다. 그들은 소비, 정치, 산업의 흐름을 주도하게 될 거대한 물결이라 했다. 그리고 그의 예측은 정확히 들어맞았다. 1980년대 일본의 경제 기적을 견인한 지역은 바로 이 단카이 세대였고 자동차, 부동산, 금융, 여행 등 거의 모든 산업은 그들에 의해 움직였다. 단카이 세대라는 단어는 이제 단지 사회학 용어가 아닌 행정과 정치, 마케팅 전략 전반에서 공식적으로 쓰이는 개념이 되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건 단어가 아니라 사카이야가 미래의 흐름을 읽어냈다는 사실이다. 그는 단순히 숫자를 나열한 것이 아니었다. 숫자 너머의 흐름을 읽었고 세대의 움직임을 통해 국가의 구조 자체를 해부해냈다. 단카이 세대라는 개념은 하나의 명칭이 아닌 일본의 미래를 미리 써내려간 시뮬레이션 시나리오였던 셈이다. 1997년 사카이야 다이치는 새로운 연재를 시작한다. 제목은 헤이세이 30년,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22년 후 일본의 모습을 그린 이야기였다.
그는 선언한다. 이건 소설이 아니라 숫자로 만든 미래 보고서다. 그리고 그는 이야기 속에서 단 하나의 위기를 정조준한다. 인구 감소. 그는 예측했다. 헤이세이 28년 출생자 수는 100만 명 아래로 추락할 것이다. 당시엔 많은 이들이 고개를 갸웃했다. 그러나 2016년 현실은 정확히 그의 말처럼 흘러갔다. 출생자 수는 98만 명. 그뿐만이 아니었다. 그는 미혼 남성 비율이 23.3%에 이를 것이라 적었고 현실의 수치는 23.4%였다. 오차 0.1%. 더는 소설이라 부를 수 없었다. 기술 예측도 마찬가지였다. 그가 묘사한 얇고 가벼운 전자기기, TV, 인터넷, 디지털 기기 통합, 심지어 손안에서 모든 걸 처리하는 기계, 지금 우리가 들고 있는 스마트폰의 모습이었다. 그는 묘사했다. 사람들은 인터넷에서 2만 가지 상품을 주문하고 3시간 안에 배송받는다. 당시엔 과장된 상상처럼 들렸지만 지금의 쿠팡, 아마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이미 그 일상을 현실로 만들었다. 그의 미래는 예언이 아니라 정확한 설계도에 가까웠다. 사카이야는 말했다. 인구의 흐름을 보면 국가의 미래가 보인다. 그는 책상에서도 열차 안에서도 심지어 화장실에서도 통계 자료를 손에서 놓지 않았다. 그는 작가였지만 동시에 냉철한 관료 출신 경제 설계자였다. 헤이세이 30년은 그가 남긴 예측 중 현실에 가장 근접한 정고의 문서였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다. 그의 마지막 메시지는 이 책의 마지막 장 너머에서 펼쳐진다. 2019년 2월 사카이야 다이치는 세상을 떠났다. 향년 83세. 숨을 거두기 직전까지도 그는 새로운 미래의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었다. 그의 글은 더 이상 허구가 아니었다. 그것은 명백한 예언이자 마지막 유언이었다. 그가 수십 년 전부터 반복해온 핵심 메시지는 단순했다. 지금처럼 계속하면 일본은 한국에 추월당한다. 출판사 편집자에게 그는 담담히 말했다. 출산율은 멈추지 않고 떨어지고 정부는 형식적인 계획만 되풀이하고 있어요. 이대로 10년만 더 흘러가면 일본의 1인당 GDP는 세계 52위권으로 주저앉습니다. 일부 개발도상국보다 낮은 수준이 될 겁니다.
이 발언이 외부로 알려지자 일본 사회는 충격에 빠졌다. 왜냐하면 그는 단순한 작가가 아니라 숫자를 다루는 최고의 정책가였기 때문이다. 사카이야 다이치는 1998년부터 2000년까지 경제기획청 장관으로 재직했고 하루 수백 건의 통계를 분석하며 정책을 설계했던 경제 전략가였다. 그의 마지막 예언은 밤이나 우려가 아니었다. 수치로 도출된 붕괴 시나리오였다. 그리고 지금 그 경고는 고스란히 한국 사회에도 겹쳐지고 있다. 2024년 대한민국의 합계 출산율은 0.72명, OECD 기준 역대 최저다. 2016년 일본이 맞이한 절벽은 지금 한국에게 이미 지나간 경계선이다. 그리고 현재의 대한민국은 20년 전 일본이 겪었던 경로와 놀랍도록 닮아있다. 청년 미혼율 증가, 고령 인구 감소, 줄어드는 생산 가능 인구, 결혼과 출산을 미루는 사회 분위기, 폭등하는 주거 비용, 불안정한 일자리 시장. 이 모든 요소는 인구 감소가 더 이상 미래의 문제가 아님을 말해준다. 생전에 사카이야는 자주 말했다. 인구는 국가 시스템을 움직이는 가장 근본적인 힘이다. 그 축이 흔들리면 경제도 외교도 기술도 무너진다. 그는 알고 있었다. 한 나라가 무너지는 순서는 언제나 같다. 인구, 소비, 생산, 성장 정체, 국가 순위 하락. 그리고 그는 그 순서를 숫자로 기록해 남겼다. 일본은 이미 1단계에서 출발했고 이제는 한국마저 그 첫 문턱을 밟고 있는 것이다. 그는 말했다. 인구는 사회의 뿌리다. 나무의 뿌리가 썩으면 줄기는 당장은 멀쩡할지 몰라도 결국엔 쓰러지게 된다. 일본은 그 뿌리 썩음을 20년 전부터 겪기 시작했다. 그리고 지금 한국 사회의 뿌리에서도 같은 균열음이 들려오기 시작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진행형의 미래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숫자가 줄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아닙니다. 사카이야 다이치가 경고했던 것은 숫자 너머의 구조적 붕괴였습니다. 인구가 줄면 소비가 줄고 생산 인력도 줄어들며 결국 경제성장은 정체되고 국가의 순위는 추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파괴의 시퀀스는 지금의 한국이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순서이기도 합니다.
지방 중소도시는 이미 소멸이라는 단어를 현실로 마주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폐교되고 버스 노선은 사라졌으며 빈집은 세금보다도 싼 값에 팔리고 있습니다. 청년 고용들이 겉으로는 개선되는 듯 보이지만 플랫폼 노동과 비정규직 중심의 질 낮은 일자리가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경제는 굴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중심에서 미래를 짊어질 인구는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교육도, 국방도, 기술도 결국은 인구라는 기초에너지 없이는 존속할 수 없습니다. 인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닌 국가 운영의 본질적 조건입니다. 사카이야의 경고가 중요한 이유는 이 현상이 일시적 위기가 아니라 이미 실현되고 있는 붕괴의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소설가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문장 중 허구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는 이야기를 썼지만 그 이야기 속엔 미래보다 먼저 도착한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수십 년 전 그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사회가 무엇을 잃을까, 어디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하는지, 그리고 지금 그 예언은 일본을 지나 한국을 향해 경고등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위기는 숫자가 아니다. 방향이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초저출산, 급속한 고령화, 청년층의 불안정한 고용구조, 이 모든 것은 단지 통계가 아니다. 다가올 미래가 내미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단지 일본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셨습니까? 혹시 우리는 그 다음 장을 쓰고 있는지는 아닐까? 만약 그렇다면 이 경고는 단순한 예언이 아니라 새로운 선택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방향을 선택해야 할까요? 어떤 미래를 써 내려가야 할까요? 사카이야 다이치는 소설로 미래를 썼고 그 소설은 결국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써 내려가는 이야기는 어떤 결말을 향해 가고 있을까요? 그 결말은 누가 정하게 될까요?
이 영상의 마지막 질문을 여러분께 남깁니다. 여러분은 이 예언을 어떻게 해석하셨나요? 그리고 지금 한국 사회는 어디쯤에 와 있다고 느끼시나요? 당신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또 다른 미래를 예측할 단서가 될지도 모릅니다.